그립. 그립은 정말로 골프 스윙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그립을 잡았냐라는 걸 보면 그 사람이 골프 몇 개 치는지 금방 다 알아요. 골프 그립, 그립에서는 모든 게 결정이 됩니다. 아까 체중이동 이런 거 그립 잘못 잡으면 체중이동 절대로 안 됩니다. 조금 이따 이제 그립 설명하게 되면 여러분들 다 아시게 되는데, 그립을 잘못 잡게 되면 왼손의 그립을 만약에 이런 식으로 잡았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대부분 잡는데 이렇게 그립을 잡았다. 그러면 이렇게 채를 가면서 이 올려야 되는데 올려지지가 않아요. 올려야 되는데 안 올려져. 올리려면 여기를 꺾어야 되는데 안 꺾어져요. 이렇게 잡고는. 이렇게 잡고는 이게 가서 꺾일 수가 없으니까 채를 이렇게 핑 돌려가지고 꺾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채를 처음부터 이렇게 핑 돌려가지고 클럽이 오른쪽 허리에서 뒤쪽으로 이렇게 납작하게 가게 되는 나쁜 스윙. 구십 대를 절대로 못 깨는 그러한 스윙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가면서 이걸 돌리지 않고 그냥 이게 꺾으려니까 안 꺾어지니까 어떻게 돼? 여기를 꺾어서라도 올려야 되겠죠. 여기. 그러니까 매일 그 코킹 걱정을 하는 거야. 코킹. 손목에 코킹이 안 되니까. 왜? 이렇게 잡고 클럽을 이렇게 가져가서 여기를 꺾어야서 올려야 되는데 이걸 못 꺾으니까 여기라도 해서 올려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올리다 보니까 힘이 드니까 몸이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러니까 체중 이동 안 될 뿐 아니라 이게 뭐라 그래? 몸이 뒤집어지는 현상. 뭐 리버스 피벗이라 그래가지고 뭐 이름만 거창한데 어쨌든 몸의 스윙을 올바로 만들 수 없게 만드는 그립이 여러분들에게 또 가장 또 문제점입니다. 그러니까 그립을 올바로 잡지 않으면 스윙의 열 가지 이상이 확 나빠지게 돼요. 왼손 그립. 그 다음에 오른손 그립을 올바르게 못 잡으면 방향은 평생 동안 좌지우지입니다. 오늘 가면 오른쪽, 내일 가면 왼쪽. 오늘 치면서도 하루 종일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손 그립을 제대로 못 잡으면. 그래서 그립을 잘 잡지 않으면 스윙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것이 이건 반듯한 사실입니다. 오른손 그립을 이렇게 손바닥 이렇게 하늘로 잡은 사람은 매일 채를 이렇게 돌리면서 쳐요. 매일. 그리고 이렇게 돌렸다가 또 내려오면 이렇게 돌려. 그냥 왼쪽으로 가면서 공이 낮게 가고 계속 쳐도 왼쪽으로 가요. 공이. 오른손 그립을 이렇게 잡은 사람은 어떻게 쳐도. 그 다음에 막 덮치고 어, 뻗어? 응, 뻗어. 뻗어도 왼쪽으로 가요. 공이. 오른손 그립을 또 이렇게 덮는 사람은 별로 없지만 이렇게 잡는 사람은 맨날 스윙할 때 이런 식으로 가. 그래서 이 어깨가 너무 처져가지고 가면서 또 뒤로 넘어지고 클럽이 열리지가 않게 돼요. 그러니까 오른쪽 갔다 왼쪽 갔다 뭐 마음대로 하는 거죠. 그래서 오른손 그립이 또 스윙에 많은 부분을 영향을 주어서 공이 오른쪽 왼쪽으로 자기가 도저히 컨트롤할 수 없게 방향을 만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립, 그 다음에 이런 뭐 볼의 위치라든지 몸무게의 몸무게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 다음에 에이밍, 공을 어, 방향을 공이 나가야 되는 방향, 공이 나가야 되는 방향하고 공이 나가야 되는 방향하고 자기 몸하고 평행하게 세워야 된다는 건 아시죠? 공이 나가야 되는 방향하고 그 다음에 공이 나가야 될 방향하고 내 몸이 가서 평행하게 이렇게 세워졌을 때, 평행하게 세워졌을 때 공이 똑바로 간다는 사실은 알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서요? 안 보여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면, 그러면 제가 요것만 하고 올라갈게요. 그래서 공이 나가야 되는 방향하고 평행하게 해야 되는데, 뭐, 왼쪽으로 가니까 <laughs> 오른쪽으로 좀 이렇게 해가지고, 어, 뭐, 쳐야 되겠다. 이렇게. 어떤 사람은 공이 계속 오른쪽 가니까 계속 왼쪽으로 돌아가가지고 쓰면서 여기 서 있는 사람 맞힐 것 같이 해서 치는데, 방향을, 공이 나가는 방향에 평행으로 세우지 않고 스윙을 하는 사람은 이건 뭐 오늘은 왼쪽, 내일은 오른쪽 마음대로. 그 다음에 스윙도 이상해. 스윙도 오른쪽으로 이렇게 공이 왼쪽으로 하니까 계속 오른쪽으로 쓰는 사람은 채가 이렇게 맨날 납작하게 가가지고 나중엔 막 shank shot 같은 거 나오고 도저히 컨트롤할 수 없는 샷이 되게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는데 왼쪽으로 계속 쓰는 사람은 올라가서 내려올 때 매일 덮쳐치기, 덮치기 스윙, 덮치기, 상체가 이렇게 덮쳐치는 스윙. 그러니까 하체가 리드를 해서 상체가 이렇게 따라가는 그게 골프 스윙이거든요. 근데 항상 하체는 사용 못하고 상체로만 가는 스윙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에임, 공이 나가야 되는 방향에 몸을 가져다가 평행하게 세울 줄 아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몰라서 못 세우는 거예요. 방향을 올바르게 세우면 스윙이 굉장히 반듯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몸을 덮쳐친다든지 또 이렇게 배치기를 한다든지 뭐 이런 스윙이 거의 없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에임을 한다. 그 다음에 에임을 하는 건 공이 나가는 방향에 몸을 평행하게 세운다. 그 다음에 몸을 자세를 만든다. 공의 위치를 정하면서 공의 위치를 이렇게 너무 오른발에 놓을 것인가, 왼발에 놓을 것인가, 가운데 놓을 것인가. 그 다음에 몸과 공과의 거리를 멀리 할 것인가, 또 가깝게 할 것인가, 또 몸의 중심을 오른발에 놓을 것인가, 아니면 왼발에 놓을 것인가. 그 다음에 그립, 그립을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것이 내가 골프 스윙을 하는 모든 것을 결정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골프 스윙은 이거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거는 하나도 제대로 안 해놓고 골프 이 몸 움직이는 것만 가지고 고치려고 하면 모래 위에다가 집을 지어놓고 계속 거기다가 덧붙이고 더 쌓고 막 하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골프 여러분들의 스윙을 완전하게 책임져 줄 만한 골프 자세를 만드는 법을 배우면 그 자리에서 골프 스윙은 진짜 달라집니다. 진짜 달라져요. 그냥 아무 생각하지 않고 움직여도. 움직임을 생각, 움직임을 생각하면서, 움직임을 생각하면서 스윙을 하는 것은 고통입니다. 고통. 막 어떻게 팔 펴라, 코킹해라, 힙 돌려라, 머리 뒤에 놔라, 어? 뭐 발을 어떻게 해라. 이거는 몸을 이상하게 세워놓고 그런 걸 올바르게 할 수는 도저히 없는 겁니다. 몸을 제대로 세울 줄을 모르기 때문에 몸을 제대로 세울 줄 모르는 상태에서 스윙 이상하게 하는데 그거를 이상하지 않게 펴라, 뭐 해라, 뭐 해라, 뭐 머리 목뼈 다 부러지게 만들고 팔 이런데 막 다 그냥 이거 기부스 하고 다녀도 시원치 않을 정도로 몸을 이상하게 부상을 일으키는 것은 왜? 골프 스윙을 하면서 어떻게 어떻게 하라, 움직이면서 어떻게 어떻게 하라 하는 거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자세를 올바로 세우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오늘 꼭 배우시고 가면 평생에 골프 하시면서 굉장한 도움이 되면서 그 다음에 샷 하나하나 할 때마다 발전이 있게 됩니다. 발전, 발전. 그래서 오늘 일 년의 과정을 처음부터 그러니까 공 앞에 서서 그립하고 몸의 자세를 세우는 방법을 여러분들의 그 체형에 맞게, 체형, 그것도 다 똑같이 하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제가 가장 기본적으로 어, 그 뚱뚱한 사람이나 빼, 빼 마른 사람이나 또 중간의 체형이나 그 사람들에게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걸 가르쳐 드리고요. 때에 따라서 키가 크고 마른 사람과 뚱뚱한 사람이 꼭 구별해야 되는 것은 그때그때 제가 멘션을 해드릴 테니까 그거는 이제 자신이 좀 이렇게 새겨서 들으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그거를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면 이제 제 반대라는 골프책이나 손이 편한 골프책 보시면 됩니다.
이 세상에 어떠한 골프책에도 체형을 다르게 해서 그립을 해야 되고 피니시를 해야 되고 백스윙을 해야 된다는 거를 따로 나누어서 써놓은 책이 없습니다. 세계에서 최초로 반대라는 골프책에 제가 그걸 썼습니다. 그리고 그걸 과학적으로 증명을 손이 편한 골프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과학적으로 증명한 내용이 이 앞에 이렇게 있는 겁니다. 사실. 예, 과학적으로 전부 사람의 그 뼈와 관절이 움직이는 거를 이렇게 제가 다 아, 그 사진을 찍어서 모션 캡처링이라는 세계 최고의 그 과학적인 장비를 통해서 사람들의 움직임이 모두 다르다. 체형에 따라 틀리고 유연성이나 근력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스윙을 해야 된다라는 거를 증명해 보인 거고요. 반대라는 골프책에 모두 내용을 다르게 썼습니다. 그립이 모두 똑같이 하는 거 아니에요. 그립을 모두 똑같이 한다고 생각하면 오해예요. 왜냐? 손 생긴 게 다 틀리기 때문에 자기 손에 편안하고 그다음에 가장 어, 그 스피드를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립을 해야 되는데 그러한 방법은 사람마다 다 틀려요. 그런데 제가 이 오늘 여기서 사람마다 다 틀린데 다 틀리게는 하나씩 말할 수는 없고 다 틀리게 말할 수는 없고 여기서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 제가 쫙 가르쳐 드릴 테니까 그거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하고 사람에 따라서 조금씩 변형이 있는 것은 어, 저한테 특별히 질문해 주시거나 아니면 제가 꼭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체형에 따라서 이렇게 다르게 하셔야 됩니다. 라는 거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예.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클럽을 가지고 어, 몸의 자세를 세우는 법부터 쭉 설명을 드릴 테니까 조금 일어나셔가지고 이렇게 좀 앞으로 나오시든지 제가 이제 위로 올라갈 테니까요. 앞으로 좀 나오시든지 옆으로 자리를 좀 해서 자리를 어, 클럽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다 일어나셔가지고 클럽을 가지고 일어나세요. 예. 빨갛고 파란 막대 클럽을 가지고 다 일어나셔가지고 앞쪽으로 좀 나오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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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립은 조금 이따 놔두시고요. 예. 예. 그립은 놔두시고 클럽만 가지고 나오세요. 예. 그리고, 아, 예, 예. 거기 보면은 지금, 어, 제가 인포메이션 준 brochure, brochure 안에 보면은요. 아, 저 엑스트라 페이퍼가 없네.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는 여러분들이 봐도 잘 모를 것 같아가지고 요거는 그 일종의 저 제가 그 이걸 과학적으로 증명하기 위한 기계를 사용한 기계에 대한 내용이니까 이걸 하나씩 다 가져오셔가지고 이거를요. 별로 봐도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다 구기세요. 좀 구겨서 공을 만들까요? 공. 여러분들의 공. 이렇게 구겨가지고 공을 하나 만드세요. 다 동그랗게 이렇게 구겨서 공을 하나 만드셔야 돼요. 공.
이렇게 그냥 동그랗게 만들으세요. 누가 제일 예쁘게 공을 동그랗게 잘 만들으셨는지 보겠습니다. 이 공도 잘 만들 줄 알아야지 공을 잘 치는 거예요. 거기 이제 브러셔에 있는 그 휴지로 동글동글하게 공 크기만큼 이렇게 좀 만들어 보세요. 다 이렇게 동그랗게. 예. 공과 클럽이 있으면 자세를 세우는 방법을 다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세를 다 세우고 그다음에 그립 하는 거는 이제 예, 그 나중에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립이 가장 어렵기 때문에. 예. 그래서 공을 하나 다 동그랗게 만들어 가지고 저 뒤에 있으신 분은 이게 나오셔야 돼요. 제가 이 강의는 사실 이억 원짜리인데 한 사람 앞에 다 이억 원씩 받아야 되는데 제가 돈 안 받고 가르치는데 저기 뒤에서 있으면 복이 없는 사람이에요. 복이 없는 사람. 그래서 예, 예, 영광이죠. 이건. 제가 여기 부산까지 내려오는데 얼마나 고생해서 내려와시는지 아시죠? 내가 서울역에서 케이티엑스 타고 지 짐보따리를 다 들고 우리 옥상석 교수님 때문에 내려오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옥상석 교수님이 저한테 제발 좀 내려오라고 얘기 안 하면 저 절대로 못 내려옵니다, 여기. 근데 오늘 하루 그냥 아침부터 서둘러가지고 이제 케이티엑스 타고 어, 또 택시 타고 이 짐, 이거 여러분들 다 만들어가지고 오느라고 제가 이거 다 이렇게 해가지고 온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거 제대로 못 배워가지고 그냥 계시면 이 평생에 한이 되는 일입니다. 아셨죠? 예, 그거 그렇게 굳이 많이 안 찍어도 돼. 그러니까 조금 뒤에 가서 있어도 돼. 예, 공 다 만들으셨죠? 예, 공 다 만들었으면은 이제 조금 자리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그 좀 이렇게 이렇게 좀, 예. 이제 공은 지면에다 놓으세요. 지면에다 놔가지고, 예, 예, 지면에다, 예, 지면에다 놓고요. 그 다음에, 예, 그 공 놓고요. 여기 그 제가 드린 요거는 여러분들 다 제가 드리려고 가져왔거든요. 클럽인데, 어, 미안하지만 여기 끝에를 이렇게 좀 빠개세요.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예, 이렇게 빠개가지고, 예, 빠개서 이렇게 <laughs> 나눠가지고 요만한 거 하나씩 가지고 계세요. 예, 요만한 거 하나씩, 요런 거 하나씩 가지고 계세요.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그, 어, 그 골프 코스에 가면 잔디에 지푸라기 같은 거 물체 하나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라고 이제 생각하고 사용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 요거 뒤에 조그만 거 이렇게 하나씩 뜯으세요. 아셨죠? 그리고 그립은 놔두시고 일단 클럽 하나만 가지고 할 겁니다. 아셨죠? 예. 그러면 어, 지금부터 이제 제가 설명하는 대로 자세를 세우기 시작할 건데요. 어, 처음에 자세를 세울 때, 자세를 세울 때, 에, 그 공 앞으로 어, 가서 몸을 세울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에, 에임입니다. 에임. 그러니까 타겟과 몸과 이게 평행하게 세울 줄 아는 법을 먼저 알아야 돼요. 근데 그 법을 아는 사람이 프로도 제대로 못해요. 그 프로도.
프로도 못해. 왜 그걸 제대로 못하는지는 제가 조금 있다가 이제 그 쉬는 시간에 잠깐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공 다 이쁘게 잘 만들으셨네요. 그러면 이제 목표를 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공을 어디로 보낼 것인가 목표를 정해야 되겠죠. 그래서 목표를 정할 때 에, 이쪽 방향에, 이쪽 방향에 이제 그 목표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다 저쪽으로 돌아서세요. 저쪽으로, 저같이 이렇게, 예, 저쪽으로, 저쪽 방향으로, 예, 이렇게 세워야 되니까, 아, 잠깐요. 어느 방향으로 세워야 될지 이렇게 갔으니까 저쪽으로 세워야 되겠네요. 목표를. 아니, 왜냐하면 저를 보시려면, 예, 저를 잘 보시려면 저쪽 방향으로 이 미터 안에서 어, 클럽을 가지고 공 뒤에 서서, 공 뒤에 서서 공이 나가야 되는 타겟과 이제 몸을 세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자세히 드릴 테니까 꼭 그렇게 연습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예, 제가 설명을 드릴 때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이 목표 방향에 몸을 세우기 전에 뭐를 할까요? 공이 있으면 이제 그 만약에 어, 그 드라이버 친다 그러면 드라이버 할 때 티에다가 이렇게 공을 꽂아 놓고 뒤로 나와서 뭘 할까요? 가라 스윙. 예, 연습 스윙 하죠. 연습 스윙. 연습 스윙을 이제 먼저 하고 타겟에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드라이버 같은 거 칠 때는 이제 여기다 티를 이렇게 꽂고 그리고 나와서 나와서 한 일, 이 미터 정도 뒤에서 이제 연습 스윙, 연습 스윙을 한번 하고, 연습 스윙은 공이 저쪽 방향으로 나가야 될 것 같으면 저쪽 방향을 향해서 연습 스윙 한번 하고, 또 공이 어, tee off, 여기다 티를 꽂았는데 저쪽 방향으로 공이 나가야 될 것 같으면 저쪽 방향으로 한번 어, 연습 스윙하고, 연습 스윙을 한 번 정도 하시는 게 좋아요. 두세 번 여러 번 하면 실제로 공 치러 갔을 때 몸이 긴장이 돼요. 그러니까 한 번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한 번 정도 할 때 이렇게 두 손 끝까지 들고 하면 부상당하고 그다음에 그립이 다 망가진 상태에서 항상 공을 치게 되니까 공을 치나 마나요. 안 치는 게 더 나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왼손으로 이렇게 또 가져다니는 사람이 있어. 왼손 써야 된다 그래가지고 왼손으로, 왼손 그립이 돌아가는 순간에 골프 스윙은 영원히 망가지게 됩니다. 항상 오른손으로 쥐고 다녀야 돼요. 골프 코스나 연습장에서 항상 오른손으로 채를 가지고 다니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오른손으로 채를 쥐고 앞면을 빨간 면, 앞면이 손이 편한 골프예요. 뒷면이 파란 면 해서 이렇게 앞면을 빨간 면으로 쥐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뒤에서 공 뒤에서 이제 목표 방향을 향해서 이제 몸을 가져다 세우는 방법 이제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clears throat> 그 타겟을 하나 정하세요. 목표, 목표 저쪽으로. 예, 목표를 하나 정하세요. 목표. 목표를 정해서 가면은 아, 처음에 했던 게 맞아요. 이렇게 하면은 예, 저를 못 보니까 저쪽으로 해야 됩니다. 예, 제가 처음에 앉았는데 예, 왜냐하면 저를 못 보게 되잖아요. 저를 보, 보면서 해야 되는데 저를 못 보게 되니까 이쪽 방향이 맞네요. 예. 그래서 연습 스윙하고 타겟, 타겟을 저쪽에 정하세요. 목표, 목표.
아무데나 정해도 되는데 저를 잘 보시게 하기 위해서 저쪽 방향으로 정한 겁니다. 그래서 어, 타겟, 목표. 왜 반대로 쓰시는 분이 왼손잡이세요? 혹시? <laughs> 저기 예, 타겟, 타겟하고 목표를 하나 아무데나 세우세요. 목표 마음속에 그 목표하고 공하고 쭉 선을 그어요. 목표하고 공하고 쭉 선을 그어. 마음속으로 쭉 선으로 이렇게 그으면 그 선 위에 공 앞에 십 내지 십오 센티미터 앞에 십 내지 십오 센티미터 앞에 물체를 하나 정해요. 물체. 그 물체를 아까 아, 하나 어, 저 어, 만든 거 있죠. 그 물체를 앞에다가 하나 정하세요. 예. 십 내지 십오 센티미터 앞에 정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오십 센티미터 앞에다 정하는 경우가 있어. 그럼 바람에 날아가기도 하고 나중에 어지러워서 찾지를 못해요. 어떤 건지 몰라요. 그래서 보통 제가 지금 말하는 건 다 프로들이 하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곧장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대로 하시면 돼. 너무 너무 가까이 하시면은 나중에 그 연장선을 못 그으니까 십 내지 십오 센티미터 앞에 정도 물체를 하나 정해요. 그 목표하고 공하고 쭉 선을 그은 그 선 위에 그 선 위에 공 앞에 십 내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물체를 하나 연, 연습장이라든지 골프 코스에서 물체를 하나 이렇게 픽업을 해야 돼. 눈으로. 그러니까 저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기 목표하고 공하고 쭉 뒤에서 이렇게 공하고 선을 긋는데 어떤 사람이 이런 사람이 있어. 이게 여기다 또 대기까지 하는 사람이 있어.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음 해가지고 여러분들 웃지만 그런 사람들 많아요. 예, 그쵸? 예, 여기다가 땅에다 대시면 안 됩니다. 클럽은. 클럽은 함부로 앞에도 대지 않고 뒤에도 대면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될 수도 있는데 아, 대면은 그 저 벌칙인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절대 이렇게 땅에 대고 막 이렇게 돌리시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클럽을 이렇게 해가지고 손을 뻗치면 이 온몸에 긴장이 되니까 이렇게 편안하게 들으시면 돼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편안하게 들어도 다 보이잖아요. 그렇죠? 목표하고 공하고 쭉 선을 그었어요. 편안하게 그어서 그 선 위에 공 앞에 십 내지 십오 센티미터 물체를 어, 하나를 마음속에 잡았어요. 그러고 그 물체를 보면서 걸어가요. 클럽을 땅에 안 댄 상태로 공 앞으로 걸어가요. 공 앞으로 걸어가요. 공 앞으로 걸어갈 때 공 바로 오, 공 바로 위가, 아니, 그러니까 오른발 위에 공이 올려져지게. 여러분들 다 이렇게 공 앞으로 걸어갔는데 이미 다 이렇게 세웠잖아요. 이렇게 세우시면 절대로 공이 나가는 방향에 몸은 평행으로 절대로 못 세웁니다.